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쓰리입니다. 이천육 년 오월식으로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정-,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구조 변경이 완료된 휘발유 엘피지 겸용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썬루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구만 오천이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휘발유 엘피지 겸용 차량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